코스피가 사상 처음으로 4200을 넘었습니다. 증시를 끌어올린 건 엔비디아와의 협력을 예고한 반도체주의 급등이었습니다. 전다빈 기자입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주가가 각각 11만 1,100원, 62만 원을 기록하며 나란히 최고치를 갈아치웠습니다. 하루에만 각각 3%, 10% 넘게 오른 겁니다. 사상 최대 실적에다 HBM 등 AI 칩 수요가 급증할 거란 기대감에 증권사들은 줄줄이 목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AI의 핵심이 메모리에 있고 그 메모리를 한국이 잘하다 보니 글로벌 파트너십이 강화되는 13만 원을 삼성전자 목표 주가로, 하이닉스는 70만 원으로.
지난주 엔비디아와 AI 협력을 강화한다는 소식에 강한 매수세가 몰린 겁니다.
Korea is incredibly good at making memory and making chips. We have many partners here.
반도체주 주도 속에 코스피는 2.7% 넘게 오른 4221.87로 거래를 마치며 사상 처음 4200선을 돌파했습니다. 외국인이 순매도에 나선 반면 개인 투자자와 기관이 대거 사들이며 증시를 견인했습니다. 지난주 한미 관세 협상 타결로 조선과 방산, 원전주까지 줄줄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런 분위기라면 내년에 5천 돌파가 가능할 거란 전망도 나옵니다.
5천 넘는 건 큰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단기 상승에 대한 어떤 부담은 일시적으로 반영될 시기도 다가오고 있다. 기간 조정 정도가 아닐까, 조정이 있더라도.
다만 오른 종목 숫자가 내린 종목의 절반도 안 돼 당분간 쏠림 현상은 이어질 걸로 보입니다. JTBC 전다빈입니다.
아침엔 앵커 정재우입니다. 지금 이 기사 가장 먼저 매일 아침 7시 반에 보실 수 있습니다. JTBC 뉴스 채널을 구독해 아침엔과 하루를 시작하세요.